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록스타입니다.
와이프입니다.
다시 돌아온 신차용.
이제 있는 거 아니에요, 계속?
이 정도면 계속 있어왔던 신차용. <laughs> 오늘은 싼타페 The All New 싼타페 mx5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
내가 아는 MX5는 미아타인데.
네, 일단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이제 H를 많이 강조를 했던 그 디자인, 제가 쇼츠를 통해서도 이 H가 과연 몇 개인지를 한번 세보려고 했었는데 실패했습니다. 진짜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
H 너무 많아서 못 세겠어. 포기. 예, 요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캘리그래피 trim이고 옵션이 다 빵빵하게 들어간 풀 옵션 모델이에요. 그리고 컬러는 테라코타 오렌지 모델인데 사실 국내 이제 소비자들의 그런 성향상 쉽게 고를 수 없는 컬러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조금 튀어요. 아쉽게도 이 모델은 이제 블랙 잉크 모델은 아니에요. 블랙 잉크 모델은 엠블럼도 매트 블랙으로 들어가고 이런 로고라든가 그게 다 블랙, 그리고 휠도 전용 블랙 휠이 들어갑니다. 딱 요 정도에서 이제 내 차가 저기 보여. 아, 이제 가야겠다 하고 차문을 열 때 한 요 정도 느낌, 요 정도 느낌에서 굉장히 이제 그 랜드로버의 디펜더 느낌이 싹 나거든요.
인정. 너무 디펜더 같아.
각지고 남자답고 우람한 그런 느낌이 굉장히 많이 들거든요. 뭔가 어딘가 좀 익숙한 듯 하면서 아, 이게 현대차야? 이런 느낌? 전면부에 있어서도 사실 저는 딱히 흠잡을 건 없다고 봅니다. H 모양이 처음에 이제 놀리기는 했지만 부담스럽게 눈에 띄거나 유치하다거나 그런 느낌은 사실 들지는 않거든요. 보시면은 전면부에 전면 플랩이 평소에는 닫혀 있습니다. 닫혀 있는데 이게 가변형입니다. 그래서 active air flap이 달려 있는데 여기랑 이 밑에 하단부에 두 군데가 달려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주행을 하면 이쪽으로 공기가 흡입이 되면서 공기 저항 계수를 낮춰주는 그런 효과를 보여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요 지금 싼타페가 SUV 되게 각져 보이는 형상이지만 공기 저항 계수가 굉장히 낮아요. 0.29였나? 상당한 수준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왜 잠겨 있냐? 이거 어떻게 열지? 이거 잠금 장치가 있더라고. 이쪽에 있나? 아, 여기 있나 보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얘를 열어야 되네. 요거 키로 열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지금 신형으로 바뀐 키인데 요 키가 안에 이제 물리키가 내장이 안 돼요. 그래서 요게 따로 이제 물리키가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딱 벗기면은 물리키가 나오죠. 요 키를 가지고, 아, 열렸다. 그럼 열리죠? 아, 이게 좀 힘을 많이 줘야 되네.
와.
올라갔어.
아, 올라가요?
그치, 그치. 올라가서, 그치, 그치. 아, 개멋있어. 오케이, 됐어. 내려오세요. <laughs> 또 이제 21인치 이 캘리그라피 트림에만 들어가는 21인치 모델, 그리고 피렐리 타이어 조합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옆면에서 보시면은 저는 이게 싼타페가 맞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크다고 느껴지거든요. 진짜 커요. 정말 커요. 진짜 큽니다. 그 이유는 rear overhang이 엄청나게 이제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사실 제가 이거를 타고 다니면서 불편하다고 느꼈던 거는 뒤에 테일게이트 요거를 열기 위해서는 보통의 주차칸에서 조금 더 앞으로 나와야 돼요. 조금 더가 아니라 많이 앞으로 나와야 돼요. 안 그러면 제 테일게이트가 이제 벽에 걸려서 안 열리거든요. 그런 조금 이제 불편한 부분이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뒤쪽을 보시면 이제 뒤쪽에 이 디자인이 굉장히 논란이 많았죠. 도대체 왜 이렇게 해놨냐. 약간 항아리 모양처럼, 이 색깔도 이래가지고 옛날 고무다라이도 아니고,
어머, 어머, 그 색이네.
이 테일게이트 부분만 보면은 이렇게 가다가 안쪽으로 이렇게 쓱 말려 들어가잖아요. 요 부분 때문에 조금 이제 뭔가 모양이 이상해 보이는데 휀더 쪽까지 같이 놓고 보잖아요. 그러면은 생각보다 이 빵이 상당합니다. 오버 휀더가 이렇게 튀어나온 저 부분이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지거든요. 되게 예뻐요. 잘 봐야 된다. 근데 각도를 잘 해서 봐야지 좀 예뻐 보이는 부분이 좀 있어요. 요대로 그냥 좁게 뽑아줬으면은 어땠을까 라는 그런 조금 아쉬움이 들더라고요.
여기서 보니까 약간 차가 이렇게 기울어진 것 같기도 해.
네.
좀.
테일 램프가 되게 밑에 내려가 있잖아요. 이 위에 부분에 아무것도 없어가지고 단순히 이제 로고랑 이 싼타페 레터링만 있어가지고 이 부분이 되게 좀 헐빈해 보인다거나 그런 느낌이 좀 있을 수도 있어요. 디자인의 취향 차이라고 느껴지고요. 개인적으로는 막 너무 아래에 있어서 막 보기도 불편하고 이런 수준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나 불량 하나 발견했어.
뭐요?
이거 A랑 F 사이가 왜 이렇게 멀어?
아, 원래 그래요.
어?
산타페가 아니라 산타페예요.
아!
그 산타페가 지명 이름으로 알고 있거든요. 굉장히 고민을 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걸 붙이느냐 마느냐에.
그래.
네. 아, 조금 이상해 보이긴 해요.
나같이 모르는 사람은 이상하다고 생각할 것 같은데?
그지. 방향지시등이 이제 들어오는 요 부분이 이제 요즘 현대차 나오는 현대차들이 방향지시등을 저 범퍼 쪽으로 내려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항상 불편하다고 말을 하거든요. 너무 이제 차가 가까이 붙으면은 저게 방향지시등이 안 보인다라고 불편하다고 했는데 댓글에 항상 그렇게 달려요. 그렇게 가까이 안 붙으면 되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여러분 이게 주행 중이 아니에요. 신호 대기 중에서 정차했을 때 앞에 붙어 있으면은 그때 안 보여요. 그런 부분에서 좀 불편하다는 거지 주행 중이 아닙니다. 어쨌든 그리고 얘가 테일게이트를 이제 열면은 지금 이 테일 램프가 같이 올라가잖아요. 그러면서 이 차가 정차했는지 브레이크를 밟았는지 보이지 않는다. 그것 때문에 여기에 이제 보조 브레이크 등이 하나 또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반사판이고 얘가 이제 불이 들어오는 브레이크 등. 이 신형 싼타페가 출시가 되면서 강조를 했던 아주 드넓은 와이드한 테일게이트, 열면은 그냥 딱 느껴집니다. 이 차가 얼마나 거대하구나. 와, 엄청 깁니다. 진짜 엄청 길어요. 요 정도의 두께와 길이면은 상당하다. 굉장히 튼튼하다. 훌륭할 것 같다. 요 모델은 지금 6인승 모델이거든요. 3열을 완전히 폴딩을 할 수가 있어요. 저쪽에 2열도 여기 전동으로, 그죠, 요렇게 정말 넓어진 이 테일게이트 덕분에 차박은 물론이고 짐을 싣는 건 물론이고 어디 가가지고 휴식할 때 그냥 테일게이트 열어놓고 앉아만 있어도 이렇게 요 정도의 느낌.
아, 이건 되게 좋다.
저한테는 좀 작긴 하네요. 앉아있으면. 진짜 커요, 진짜. 와, 딱 크다. 어쨌든 이 차량 지금 캘리그라피 트림의 풀옵션, 옵션이 다 들어간 이 차량의 가격은 4,830만 원. 실내로 들어오면은 굉장히 저는 개인적으로 외관 디자인보다 실내가 더 마음에 들어요. 왜냐하면 일단 요 가운데 전자식 기어 노브가 없어지면서 이쪽 column식으로 들어갔죠. 이쪽에 센터 콘솔의 공간이 굉장히 많이 넓어졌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듀얼 무선 충전 트레이까지 놓여지면서 회장님과 저의 폰을 아주 안전하게 충전을 시킬 수 있는 충전 트레이. 그리고 이 The All New 싼타페 SUV의 느낌을 좀 살릴 수 있는 뭔가 조금 근육질의 그리고 남성적인 이런 느낌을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이 곳곳에 있어요. 이렇게 볼륨감이 이렇게 하나하나씩 덩어리감이 있잖아요.
이렇게 한번 각을 주면서 들어간 요런 볼드한 느낌, 도어 패널 쪽도 그렇고 약간 남성적인 SUV스러운 오프로드적인 약간 요런 느낌을 주게 하는 것 같아요. UV 살균이 되는 이런 수납 공간까지 있고, 요것도 근데 사실은 옵션이더라고요. 그리고 수납 공간이 되게 곳곳에 많습니다. 그것도 되게 마음에 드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일단 여기 UV 또 있고, 이쪽 작게 공간이 수납 공간이 있고, 글러브 박스도 있고, 양쪽에 이제 손잡이에 도어 포켓도 있고, 밑에도 당연히 수납 공간이 있고, 그리고 기어 자리가 사라지면서 센터 콘솔 아래쪽에 지금 가방 넣어놨죠? 가방까지 넣어놓을 수 있는 굉장히 큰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 센터 콘솔 쪽의 수납함도 양방향으로 이렇게 열리는, 이거 되게 강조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이게 굉장히 유용할 것 같아요.
별거 아닌데 섬세한 분이 디자인을 하신 것 같아.
네.
가정이 있고 아이가 있는 분이 이거를 설계를 하셨으니까 이런 아이디어가 나오지 않았을까 싶어.
그렇지. 말 잘하네요. 이게 지금 저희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제 둘만 타고 다니니까 사실 이 양방향이 별 의미가 없는데, 아이를 키우거나 뒷자리에 좀 많이 타고 다니시면은 이거 진짜 좋을 것 같더라고요. 진짜 생각 잘한 것 같습니다. 조금 이제 유치하기는 한데 그래도 딱 봤을 때 나쁘지 않다. 브러쉬 라인이 들어간 이런 메탈 소재 느낌이라든가 우드도 같이 이제 첨가가 돼 있고 가죽도 같이 들어가 있는데, 이 소재의 변화의 그런 조화가 싼티 나지 않고, 4800인데 이거 싼티 나면 안 되지. 그럼 어쨌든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하시죠.
네.
제가 원래 이제 신차용 이거 같은 경우에는 요즘 이제 1000km 찍먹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충분한 주행을 한 다음에 영상으로 남기면 좋겠다 해서 그렇게 진행을 하는데, 사실 요새 제가 벌려놓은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차 미국에도 보내야 되지, 플리마켓도 준비하지, 또 다음 행사도 준비하지, 너무너무 지금 할 게 많아가지고 사실은 이 차를 받아들고 1000km 정도를 주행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요 The All New 싼타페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쉽지만 주행거리가 좀 짧아요. 한 500km 내외 정도 되거든요. 저 신사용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SUV, 높은 차, 큰 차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 세 가지 다 가지고 있어요.
<laughs> 그지, 그지.
제가 결코 좋아할 수 없는 차인데, 네.
절대 안 살 군이지.
근데 저는 좀 놀랐었어요. 왜냐하면은 이 주행감이 일반적인 높고 크고 넓은 SUV의 운전 감각에서 조금 벗어났어요. 보통은 이게 전고가 높고 우뚝 솟아 있다 보니까 제가 평소에 좋아하는 그런 감각이랑은 완전히 달라요. 기우뚱 기우뚱 울컹물컹 뭐 이런 느낌. 그래서 제가 높은 차 타면은 약간 어지러움증을 호소를 하거든요. 그런 느낌을 생각을 하고서 이 차를 탁 탔는데 아! 너무 다른 거예요. 주행 질감도 좀 단단하고 롤링 같은 것도 이 전고에 비해서는 상당히 억제가 많이 되는데, 이 쇼의 느낌, SUV 쪽에 이제 차량들을 타게 되면은 아무래도 차고를 높이면서 험로 주행이 가능하게끔 만들면서 승차감을 좀 개선을 하려고 하다 보면은 이 차가 이런 요철 구간을 만나게 되면은 굉장히 이 스프링이 통통 튑니다. 그래서 잔진동이 진짜 많이 느껴져요. 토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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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 요철 한번 넣으면 퉁 토동 토동 통 통 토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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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느낌이 있어요. 알지? 뭔지 알지?
알아, 알아.
그 느낌이 진짜 싫거든요. 얘가 없는 건 아니에요. 생각보다 상당히 많이 줄여놨다. 그 부분에서 저는 일단 합격! 두 번째, 정말 이거는 이 급에서는 상상하지도 못했던 약간 그런 거거든요. 굉장히 조용합니다.
엄청 정숙해요. 어떻게 이 각지고 이런 차가 이 정도의 정숙함을 가질 수 있지? SUV가? 약간 이제 제네시스급 정도까지 넘볼 수 있는 그 정도의 정숙함이 느껴지거든요. 저속 주행에 있어서.
방음이 이렇게 문이 두꺼워서 그러는가, 차가 커서 그러는가.
아, 그렇긴 해요. 일단 문도 두껍고 이 1열, 그리고 얘는 캘리그라피 모델이라서 2열까지 이중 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분명히 영향이 있을 거고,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공기 저항 계수가 0.29잖아요. 공기 저항을 받는 게 좀 덜 하다 보니까 풍절음 같은 것도 많이 좀 억제가 되고, 이거는 이 급에서 그리고 이 SUV라는 그런 카테고리에서 나와도 되나? 할 정도의 그런 정숙함. 근데 지금 이 저속 상태에서는 굉장히 이제 조용하단 말이죠. 문제는 여기 쪽은 신경을 썼는데 엔진에서 일로 넘어오는 건 신경을 별로 안 썼나 봐요. 그래서 RPM을 좀 높이잖아요. 이 엔진 쪽의 사운드가 다 넘어옵니다. 이게 굉장히 크게 들려요. 오히려 여기가 너무 정숙하니까 더 크게 들리는 그런 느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상당히 좀 거슬립니다.
소리가 여기서밖에 안 들려. 보통 여기서도 들리고 뭐 뒤에서 들리고 이러는데 얘는 여기에 약간 집중돼 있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얘는 지금 가상 사운드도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들어오는 거면은 진짜 이제 차음이 잘 안 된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powertrain을 얘기를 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powertrain이 이제 2.5 터보 281마력에 40토크 똑같아요. 소나타 N라인에 들어갔던 그 엔진인데 스마트 스트림. 이 수치상으로는 281마력 굉장한 수치죠. 40토크 굉장히 빵빵합니다. 굉장히 잘 나가요. 솔직히 이 2톤 가까이 되는 차를 요 정도로 이제 몰아 나갈 수 있으면은 그거는 뭐 일상 주행에 있어서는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 차를 가지고 뭐 서킷 탈 것도 아니잖아요. winding 탈 거 아니잖아요. 물론 스포츠한 주행을 즐길 수는 있어요. 그래서 드라이브 모드도 스포츠 모드가 있어요. 요 정도면 충분합니다.
얘의 목적은 무조건 차박 캠핑 이런 것 같아.
아빠들의 로망을 무시하지 말란 말이야. 스포츠 모드 넣어줬잖아. 아빠들이 무조건 차박만 하고 무조건 캠핑만 가고 무조건 아이들을 위해서 헌신할 거라고 생각하지 말아줘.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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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그러면서도 이제 즐길 수 있게 어느 정도 해놨다.
아빠들도 하고 싶다. 이런 주행의 질감에 있어서 파워라든가 이런 거에서는 이제 다 만족스러워요. 다 만족스러운데 이제 다만 요 녀석이 이제 스티어링에 있어서 RMDPS가 들어가 있습니다. Rack and pinion. 그 RMDPS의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스티어링 휠의 조작감이 기민해지고 예민한 조작을 할 수 있다. 그게 이제 포인트인데 사실 그게 잘 느껴지진 않아요.
핸들만 기민하면 뭐해, 몸은 이러는데.
아, 그렇죠. 그게 포인트죠. 차의 성향에 맞춘 거라고는 생각은 하겠지만 어떻게 생각하면은 우직하다. 우직한 움직임. 반대로 안 좋게 생각하면은 멍청하다.
멍청하다 좀 그렇지.
우둔하다.
그리고 핸들은 오빠가 최근에 M2 타서 더 우둔하다 느끼는 거 아니야?
아, 바로 전이 M2였죠. 걔는 이제 요 정도 속도로 가고 있어도 이렇게 잘 잡아줘야 돼요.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얘는 그냥
<laughs>
움직임이 없어, 움직임이. 그리고 지금 여기에 디지털 센터 미러가 달려 있습니다. 여기에 있는 손잡이를 이렇게 앞으로 제끼면은 짠! 디지털 미러가 나와요. 근데 요게 지금 아이오닉 5N에 대한 정보가 나왔거든요. 요거를 옵션으로 선택할 수가 있대요. 그래서 제가 요거를 경험을 되게 좀 중점적으로 해봤거든요.
별로입니다. 그냥 유리가 나아요. 테일게이트에 저 유리를 딱 보는 그 화면이 그대로 보이는 건 맞거든요. 근데 왠지 얘 더 보여야 될 것 같단 말이야. 더 밑에까지 보여야 될 것 같은데 그게 안 보이니까 심적으로 되게 좀 이상하고요, 느낌이. 볼 때 이질적이란 말이지. 그 이질적인 거는 물론 쓰다 보면은 익숙해지는 거는 맞겠지만 해상도, 화질 요런 게 조금 이제 좀 불만이 있습니다. <laughs> 그리고 일단 뭐 고장이라든가 이런 게 났을 때 정비나 수리비적인 측면에서도 문제가 분명히 있을 것 같고, 뭔가 여기서 더 할 수 있는 게 있으면은 모르겠어요. 근데 얘는 지금 디지털 센터 미러 요 기능밖에 못 해가지고 이거를 굳이 넣어야 되나 싶기는 합니다.
얘 경쟁 상대가 있나?
쏘렌토요. 이 쏘렌토도 이번에 페이스리프트가 돼가지고 경쟁 상대죠. 비교를 엄청 하더라고요. 모든 유튜버들이 다 그거를 비교를 하고 있어요. 근데 신사용은 기아에서 연락이 안 온단 말이에요.
그렇게 어필을 몇 번을 하고 있는데 지금 뭐가 들어와야까지 들어온 적도 없어서 깐 적도 없는데.
아, 어쨌든 제가 뭐 그걸 비교를 하고 싶다는 건 아닙니다. 이 차의 그 유일한 단점이 있습니다. 회장님이 자꾸 이제 제가 아까 그 한마디 한 이후로 계속 자기는 고무다라이밖에 생각이 안 난다면서, 뭐 고무다라이?
단점 하나 있었어. 아, 고무다라이는 아니고 그거는 우리한테 온 녀석이 하필 고무다라이 색상이라서 그런 건데, 아까 디스커버리? 걔가 지나갈 때 살짝 민망해.
아, 제가 아까 처음에 이제 디펜더라 그랬는데 보다 보니까 디스커버리랑 진짜 비슷해요.
근데 딱 그 녀석이 지나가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지나가는데 약간
약간
조금 그랬어.
저희 회장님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단점 있습니다. 단점. 이거 파노라마 선루프 아니라는 거.
이거 옵션이 없어요?
네, 없어요. 차박도 할 수 있고 막 테일게이트도 엄청 넓고 니네 가서 캠핑해 막 이렇게 해놓고서는 파노라마 선루프가 아니다, 이런 개방감에서 문제가 있는 거 아닙니까? 승차감도 좋다고 하진 않았다. 디스커버리 옆에 가면 움츠러든다. 어쨌든 이렇게 오늘 신형 싼타페 The All New 싼타페 고무다라이 에디션, 생각해보니까 장점이 되게 많은 차인 것 같아요. 제가 말하고 나서 보니까 되게 기대치가 낮았어요. 싫어하는 거 다 들어가 있잖아. 그래서 되게 기대치가 낮은 상태에서 생각보다 괜찮네? 해가지고 이런 말이 나온 것 같고, 사실 M2 같은 경우에는 기대치가 너무 높았다. 정말 요즘 느끼는 건데 현대차가 생각을 많이 하고 차를 만드는 것 같아요.
진짜 그런 거에서 많이 놀라는 것 같아. 자동차로서 예전에는 우리가 이렇게 쫓아가는 입장이었다면은 리더가 되기 위한 과정? 좀 약간 리딩을 하고 싶어 하는 게 느껴지는?
오늘의 회장님의 정리, fast follower였던 현대가 리더가 되려 한다.
현대에서만 <laughs> 불러줘서 그러나.
다른 차를 안 타봐서 잘 모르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다른 신차용 1000km 찍먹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바로 준비돼 있다고요.
기대해 주시고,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용바!
용바!